안녕하세요. 블루힐입니다. 오늘은 인벤티지랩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자료를 올려볼까 합니다. 물론 이것도 제약바이오 종목이고요. 이제 크게 큰 분류를 하자면 이제 장기 지속형 주사제를 개발하는 업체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보통 뭐 구강으로 약을 먹고 하는 그런 약보다는 이제 그 기간이 길게 가는 한 달, 뭐 석 달 그런 식으로 장기 지속형 주사제를 개발한 업체인데, 약물 전달 시스템 플랫폼 기업이기도 하고요. 개량 신약, 뭐 동물의약품 개발 이런 것도 하고 있는데 가장 키포인트는 주사제 개발입니다. 그래서 지금 자가면역 질환 치료 장기 지속 주사제 이제 미국에 특허 등록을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유바이오로직스하고 지질 나노 입자 생산 씨디엠오의 협약도 체결을 했었습니다. 그리고 장기 지속형 치매 치료제 지금 호주 일, 이상 투약을 지난해 여름부터 시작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비만 치료제 개발 모멘텀으로 이제 급등한 이력이 있습니다. 이제 이때 수급이 좀 들어왔는데 이 이제 이 점도 이제 굉장히 긍정적으로 작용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유한양행하고 비만 치료제 공동 개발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사항으로 이제 마약 중독 치료제 이슈로 움직인 적도 있는데요. 보통 이제 마약 중독을 치료하는 데 있어가지고 경구용 치료제는 환자가 이제 먹기 싫으면 임의로 먹지 않고 이제 이미 투여 중단 우려라는 한계성이 있는데, 그 장기 주사제를 맞을 경우에는 그 치료하는 데 있어 좀 효과가 더 좋겠죠. 그 다음에 이제 기타 파이프라인으로는 뭐 알츠하이머 신약, 엠알엔에이 유전자 기반 항체 치료제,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제, 다발, 다발성 경화증 치료제, 그 다음에 남성형 탈모 치료제, 이제 이것도 이제 주사제로 그 이제 대웅제약하고 위더스제약하고 같이 이것도 지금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. 이것도 상당히 좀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. 치매 치료 지속형 주사제, 전립선 암 및 비-, 전립선 비대증 치료제 주사제, 이런 등등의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이일 날 상장을 했고요. 상장 이후에 줄줄 흘러내리고 계속 횡보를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십삼 년 사월 달에 그 마약 치료제 이슈로 살짝 그 움직이는 듯 했는데 이제 저항을 받고 밀렸습니다. 이제 이 저항 자리가 만 이천이백오십 원인데요. 이백오십 원. 근데 지금 이 자리가 상당히 이제 의미 있는 라인이 됐죠. 그리고 이제 그 여름 지나면서부터 이제 비만 치료제 모멘텀이 붙으면서 그때 이제 계속 급등을 했었습니다. 이제 가파르게 올라갔는데 이때 거래가 들어오면서 이 저항을 뚫었죠. 그리고 이제 구월 달에 고점을 찍은 후에 쭉 밀렸는데 현재 이제 보시면 이 녹색 선이 그 추세 라인에서 하락 추세를 이제 이어가면서 이제 그 추세 저항에 계속 부딪히고 밀리고 부딪히고 밀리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서도 지금 이제 삼월 달에 아니 저기 사월 달에 그 고점 찍었던 저항으로 맞았던 만 이천이백오십 원 자리를 이제 돌파한 이후로 계속 자리를 지켜줬는데요. 종가상으로. 그리고 나서 지금 이제 하락 추세에서 탈피를 해서 지금 중심선인 오십오 일선이 이제 하락 추세에 있다가 이제 돌려 나가는 그 상황인데, 최근에 이제 다시 또 수급이 들어왔죠. 그래가지고 이제 그 제약바이오 흐름하고도 맞물리고 그 다음에 이제 모멘텀도 상당히 좋고 그래가지고 다시 돌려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근데 다만 이제 육십 분봉상의 지지 구간이 이제 만 오천 원인데 이따 다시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 만 오천 원이 좀 의미 있는 지지 가격이고 이 가격을 지지를 받냐 아니냐 이게 가장 큰 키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가격만 지지 받아주면 약간의 횡보 후에 제약바이오 흐름 좋아지면서 이제 재반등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그 밑에 보시면 분봉상으로 육십 분봉하고 십오 분봉으로 다시 설명을 드릴 건데, 일단 이제 대응 코멘트는 제일 마지막에 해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게 육십 분봉이고 밑에 있는 게 십오 분봉입니다. 지금 육십 분봉상 아까 말씀드린 계속 횡보 선상에서 이제 하락 추세에서 다시 이제 횡보를 하면서 다시 고개를 들어주고 있는데, 지금 육십 분봉상에 삼백구십 선을 돌파를 하고 나서 지금 그 라인하고 그 이백사십일 선, 이백사십 선하고 삼백구십 선 라인이 여기가 이제 만 오천 원 정도 되거든요. 근데 지금 이 라인을 만약에 깨지 않는다라고 하면 지금 장기 이평이 겹치는 구간이기 때문에 상당히 큰 지지 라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. 이 라인이. 그래서 이 가격대가 참 의미 있는 라인인데, 내일 이후에 이번 주에 만약에 이 만 오천 원을 깨지 않고 자리를 지켜준다라고 하면 다시 위로 올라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리고 십오 분봉 같은 경우도 보시면 십오 분봉은 지금 삼백구십 선을 종가상으로 이탈하지 않고 그 자리를 지켜주면서 마감을 했거든요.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거는 여기서 더 안 밀리고 십오 분봉상으로 그냥 위로 뻗어주는 게 제일 좋지만, 만약에 미-, 지금 이 상황에서 육십 분봉상 그 기준선처럼 밀린다 하더라도 만 오천 원짜리를 지켜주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일단 일 차적으로 만 오천 원 부근 지지를 받는 걸 먼저 확인하는 게 가장 급선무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지지를 받는다는 가정하에 이제 분할로 접근을 하시고, 이제 목표는 일 차 이만 사천 원, 이 차 이만 팔천 원을 목표로 잡고 이제 분할로 대응하시면서 이제 신고가를 깨는 쪽으로 이제 최종적으로 그 목표를 삼고 중기 관점으로 가져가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만 이천이백오십 원이 이제 데드라인 지지, 데, 데드라인 지지 구간인데 여기까지 눌릴 가능성도 감안해서 대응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. 그러니까 가장 관건은 만 오천 원을 지지 받는 게 가장 중요하지만 이제 분할로 매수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지지를 못했다, 못 받았다라고 하면 일단 여기서는 정리를 하시고 손절하신 다음에 이제 만 이천이백오십 원 저, 뭐야, 지지를 확실히 받는가 그거를 체크하시면서 그렇게 대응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어차피 이 라인을 뭉갠다 싶으면, 여기를 깬다 싶으면 제가 볼 때는 기간이 좀 소요될 가능성이 많거든요. 그러니까 만 오천 원을 제일 일차적으로 일차적인 지지 구간으로 잡으시되 그걸 깬다라고 하면 일단 정리하셨다가 비중을 덜어내시고 확 줄이셨다가 만 이천이백오십 원 라인에서 여기 다시 지지를 받는지, 이 라인을 확실하게 견고하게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지 체크를 하시고 그 돌아, 접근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지를 많이 못 받으시면 기다리셨다가 오십오 일선이 이제 추세가 우상향이 되면 그때 진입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지금 위로 돌리고는 있는데 확실하게 돌려섰다 하기에는 여기서 다, 그 가격이 좀 다시 내려버리거나 그러면 이, 이 선이 다시 밑으로 내려서거든요. 그러니까 얘가 올라서기 위해서는 이번 주 안에 다시 반등을 해줘야 됩니다. 그러면 이 오십오 일선이 이제 다시 위로 딛고 턴을 해줄 거거든요. 이 오십오 일선이 뭐 육십, 육십 일선도 마찬가지입니다. 오십오 일선이든 육십오, 육십 일선이든 이 중기이평선이 만약에 위로 돌려서 준다라고 하면 이제 이거는 위로 방향성을 잡았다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유념을 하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것도 잘 참고를 하셔가지고 대응을 해보시고요. 수익 많이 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